오케이, 그러면 150cc 계속 착착 가보죠. 아까 뭐가 부족했던 거지? 조금 속도가 너무 빠른 감이 있었어요, 바이크가. 그러면은 이번에는 무엇을 해볼까? 샤이가이 얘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얘가 쿠파 트루퍼구나. 그냥 쿠파인 줄 알았는데. 라키뚜. 이제 한 달이죠? 한 달 남았죠? 스플래툰 2 발매일이? 그러면은 스플래툰 2 발매일을 기념하면서, 제가 오늘 조이콘을 샀는데요. 조이콘 옐로우를 샀어요. 조이콘 옐로우를 샀는데, 그거는 이제 사진 한번 보고 싶으면은 제가 트위터에 올려놨으니까 트위터에 보시면 되는데, 조이콘 옐로우 이거, 색깔 엄청 예뻐요. 그러니까 옐로우 비슷한 inkling 걸 머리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멋있긴 멋있어. <laughs> 진짜 멋있긴 멋있는데, 아까 눈에 들어왔던 게 이거예요. 이거. 스플래툰 차 뒤에 잉크통 있고 저거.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 자체 스피드 있죠. 자체 스피드는 좀 낮은 편이 좋은 것 같아요. 바퀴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것 같아. Traction이 높고 acceleration이 높고 핸들링이 좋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랑 잠깐만 비교해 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거 한번 비교해봐. 이거랑 이거랑 acceleration이 이게 더 좋고 스피드도 좋고, 하지만 traction이 이게 더 좋고. 더 작은 게 있나? 없네. 이번에는 이걸 한번 써볼게요. 색깔도 뭔가 매칭이 잘 되고. Traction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거 있나? 스피드를 깎거나? 스피드를 깎거나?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웨이트가, traction 더 올렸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여워. 오케이, 요걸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eggcup. 왠지 요시가 나올 것 같죠? 요시 마을이라거나? 요시 아일랜드. 그러고 보니 이번에 나왔던 E3에서 요시 게임도 있었는데 그게 언리얼 엔진 네 번째 4로 만들었대요. 어쩐지 그래픽이 뭔가 약간 질감부터 다르더라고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꺾는다, 잘 꺾는다. 오케이. 어디서 바나나령 1등이라고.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욕심 부렸네. 부스터로 밀치려고 하다가. 오, 자식 잘하는데. 오, 뭐야, 뭐야, 쟨 뭐야. 갑자기 튀어나왔어. 요시, 자기 마을이라고 욕심 부리는데 안 되지. <laughs> 잉크, 잉크, 잉크 막 부스터 할 때 잉크 나오는 거 봐. <laughs> 이거 괜찮은데요? 어딜? 안 돼, 안 돼. 휘, 안 돼! 코인 9개. 코인 모아야지 이제 커스텀 파츠 계속 얻죠. 인코스. 핑크색까지 받아주고 못 받았나? Acceleration은 가속도가 좀 너무 빠른 것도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안 맞았어, 그 덕에. 아닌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laughs> 길 잘못 든 덕에 안 맞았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못 봤어. 지금 뒤에 바짝 쫓아오고 있어요. 빨리 벌려야 되는데, 거리를. 아, 이럴수가. 이 자식들이 진짜, 어? 요시. 난폭 운전한다, 너? 어? 같은 퍼스트 파트, 아, 퍼스트 파티끼리 너무하는 거 아니니? 아, 이거 밀리면 안 되는데? 이 자식이. 오케이. 저 가죠. 빵. 최소 둘. 요거 잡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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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유지하면 돼요. 요것만 유지하면은 1등입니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이게 또, 이걸 또 1등 등껍질이 해냅니다. 아, 어부지리 쩔었다. <laughs> 단숨에 6등까지 들어갔어요, 아까. 진짜 위험했어. <laughs> 어떡해. 아, 어부지리 정말 쩔었다. 아까 순간적으로 속도를 좀 늦춘 건 비밀. 원래 아이템은 잘 써야죠. 쟤 뭐야. 바퀴도 도네. 아, 이거 뭐야? 이거 그거네? 옛날에 그 뭐야, 엄청 그 뭐야, 오래된 게임기로 하는 약간 그런 게임기가 있어요, 이거. 아, 그 게임이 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거 막 점프하고, 아이씨, 이런.
점프! 오호호호! 이거 맵 그대로 있다. 와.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솔직히 떨어질 때 가속도 좀 보너스 줘야 돼. 여기는 더 안쪽으로 좀 넣고. 어디서, 어디서, 어? 어디서 요롱을, 어? 요망한 요시 녀석. 어디서 요롱요롱 거려? 아, 나이스. 요시가 맞았나봐요. 아니네. 아우! 아우! 맵이 간단해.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잘못 던진 것 같은데? 타이밍만 잘 맞춰서 눌러주면 이제 부스터 속도로, 아, 말하시는 순간 <laughs> 놓쳤죠, 하나? 여기다가 하나 두면, 아, 잠깐만. 빨간색 등껍질 막아야 되는데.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니겠지. 이걸로 막으면 되겠네. 좋아, 좋아. 마지막 랩이에요. 거리가 좀 나죠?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금 조금 서늘했는데? <laughs> 너 어디까지 따라오니? 야호! 아, inkling 걸. 어어어. 아, 오징어 귀여워. 난 왜 오징어보다 못생겼을까? 아, 제발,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야. 거리가 있으니까 따라오지 못할 거야. 코인 먹어주시고 여유롭게 1등 하시면 됩니다. 어우, 어우, 점프대에서 벌어놓기 잘했네요. 난리 날 뻔했다. 뒤늦게 거의 다 와서 이게 방심할 수가 없네. inkling 걸. 자, 스플래툰 빨리 하고 싶다. 7월 25일 발매였나? 이건 뭐야? <laughs> 드래곤 드리프트웨이. 그거 같이 생겼어요? 방금 그 용. 그 뭐지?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이죠. 암즈. 아, 그것도 재밌어 보이던데. 암즈에서 민밍이라는 라면집 소녀가 있어요. 중국 라면집 소녀가. 걔 전용 파츠 용, 이제 레이저를 뿜는 용이 있거든요. 그거 같이 생겼네. 이 자식? 이 자식 봐라. 아, 저거 못 탔어. 하지만 소스들이 부팅으로 만회한다. 어휴, 왜 이렇게 부팅해? 잡아주시고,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으니까 점프, 점프. 아, 마지막 거는 못 봤고요.
저 가드용으로 냅둘게요. 폭탄도 나중에 공격용으로 냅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뺏기지만 않으면은. 150cc다 보니까 속도가 빨라가지고 드리프트를 좀 일찍 해야겠다. 어우 제발. 어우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이스. 방금 그거 플랫폼이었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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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잠깐만. 어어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방금 빨간색이라서 좀 덜했죠? delay가. 아 방금 그것도 플랫폼이었구나. 여기도 아까 플랫폼이 아니다. 뭐였지? 아까 무슨 플랫폼이었지? 아, 이 자식이 가져가 그거를? 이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laughs> 방금 그대로 튕겨나온 줄 알고 조금 쫄았어요. <laughs> 두 개 먹어주시고. 아, 여기가 플랫폼이었지? 맞아, 맞아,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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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위험했어. <laughs> 방금 낙사할 뻔했죠? 이렇게. 나이스. 깔끔했습니다. 이번에는 드리프트 구간이나 이제 부스터 플랫폼이 많아가지고 확실히 벌렸네요, 거리를. 아까 떨어졌어도 괜찮을 법할 정도? 네, 그 정도까지 벌린 것 같아요. 익숙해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쉬워, 쉬워, 쉬워. 루트시티. 뭐지? 캡틴 팔콘? 그 뭐지? 빨간색 그 헬멧 쓴 앤가? 걔가 F-Zero에 나온다고는 하는데 제가 F-Zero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F-Zero가 사람들이 엄청 그냥 이거 뭐야? 부스트 있네? 뭐야, 뭐야, 이거 필요도 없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F-Zero가 마리오 카트 같은 레이싱 게임이라고 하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해볼 기회는 없었어요. 짜란. 미리미리 부스트. 오. 아, 저거 동그란 플랫폼 있죠? 부스트 플랫폼. 저거를 쓸 때 방향 전환이 좀 쉽게 되네요. 나이스. 이렇게 실전을 통해서 알아가는 겁니다. 아, 코인도 먹어야지. 코인 제때제때 먹어야지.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부스트가 끊이잖아. 완전 빨라. 이거 어떡해. 너무 좋아. 아, 못 먹었다. 여기서 점프 부스터 받아주시고, 요거 막으면 되죠? 나이스. 막았고요. 맞고, 예. 저 부스트를 스칠 때 방향 전환이 조금 더 세게 돼요. 괜찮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거리 많이 벌려놨었는데. 괜찮아요. 부스트 받으면서 가보죠. 아, 저거 플랫폼. 아, 놓쳤어. 요거는 쓰죠. 아, 제발. 파란색이 쫓아오고 있어. 야, 똑같은 오징어끼리 좀 봐주면 안 돼? 아, 너, 아니, 잠깐만. 오우, 이 자식 봐라? 저거 뭐야? 아, 안 맞았어. 이거 위험한데? 부스트 받아야 돼요? 아, 이거 뭐야? 설마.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아, 그 파란색 맞아. 파란색 등껍질 그거 받고 나서, 퍼킹 파란색 등껍질 1등 등껍질 진짜. 아, 이번에도 퍼펙트 게임 할 수 있었는데. 이럴 수가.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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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 첫 2등을 하네요. 하긴 1등만 할 순 없지. 별 2개. 별 3개 작업 어떻게 하지?